일도 관계없는 남의 이야기 내일처럼 죽도록 과몰입해보자. 날 것으로 만드는 고품격 아바타 토론쇼. 아니 진짜.
근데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의 고광용입니다.
김임입니다.
네, 육아와 자녀 관계 속에서 경험할 수 있는 고민들을 정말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고품격 아바타 토론쇼인데요. 오늘 칠 화를 맞이했습니다. 아, 저희가 좀 민감한 주제를 준비를 했죠.
벌써요? 맞습니다.
토론해주실 패널 두 분을 모셔볼 텐데요. 아니 근데 진짜의 심볼이라고 할 수 있는 분입니다. ytentertainment 채널 쇼츠 지분율 무려 구십오 퍼센트 윤세리 찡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세리입니다. 여러분, 저 보고 싶었죠? 저도 보고 싶었어요.
이거 쇼츠로 나오겠네. <laughs>
피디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잘 지내셨어요?
좀 서운했어요.
왜요?
제가 다 챙겨보는데 이제 심볼인 존재인 제가 없으니까 조금 뭔가 아쉽다.
어.
약간 그런 느낌은 들었습니다.
오늘은 세리님을 능가할 수 있는 게스트 한 분을 모셨는데 기를 빨았으면 빨았지 단 한 번도 빨려본 적이 없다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어허. 기대됩니다. 당차입니다. 어.
박남준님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제가 시청을 해보면서 열띤 토론을 나누는 그렇죠.
어허.
그런 재미가 많이 있었거든요. 네.
아, 어땠어요, 저?
예?
어땠어요?
예?
어땠어요?
실제로 보면 좀 궁금할 것 같다라는 좀
어.
어, 궁금하기만 해요?
느낌이 들었어요. 예?
궁금하기만 했어요?
죄송한데요.
네?
Flirting 안 되시고요.
아, 이거 아니에요?
아바타가 되어서 그 사람을 대신해서 의견을 낸다.
그렇죠.
어, 반박시 네 말이 다 맞다 라고 여러분들이 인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여러분 말이 다 맞습니다.
제가 한번 사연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리님과 같은 프로 과몰입러 이십 대 구독자입니다. 얼마 전에 더 글로리를 보게 됐는데요. 작은 고민이 생겼어요.
음.
내 아이가 학교 폭력의 피해자가 된다면 너무 괴로울 것 같은데 누군가를 괴롭히고 온다고 해도 끔찍할 것 같거든요.
맞아요. 어.
그래서 갑자기 궁금해졌는데요. 가해자의 부모가 되는 것과 피해자의 부모가 되는 것, 굳이 굳이 비교를 한다면 어떤 부모가 가슴이 더 아플까요?
세부 설정을 하고 갈게요.
그래요.
폭력의 수준이나 과정, 뭐 결과는 더글로리 수준이랑 비슷하고 다만 양쪽 모두 서민 정도 돼요.
오.
재력이. 가해자 부모 쪽 성격도 내가 자식을 좀 잘못 키운 그런 캐릭터라고 한번 잡아보고 가겠습니다. 어느 쪽 부모님의 마음이 조금 더 아플 것 같냐, 거기에 좀 공감을 해보는 거니까 절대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등장시켜볼까요?
저희 또 심볼이죠. <laughs> 하나, 둘, 셋.
높은 숫자가 나오신 분이 가해자 부모가 더 힘들다.
어허.
그리고 낮은 숫자가 나오신 분이 피해자 부모가 더 힘들다.
남수님은 돌릴 때 계속 으아!
네.
피해자! 막 이랬는데
아, 피해자를 원하셨구나.
조졌네요.
복장도 뭔가 되게 문동은스럽고
오!
근데 문동은 씨는 그렇게 비싼 목걸이를 하고 있지 않아요. <laughs>
우선 기조 의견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피해자의 입장으로 과몰입을 해봐서 자식의 트라우마 사라질 수 없는 거거든요.
어.
예로부터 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맞은 사람은 그래도 두 발 뻗고 잘 수 있어도 때린 사람은 두 발 뻗고 이게 못 자요. 왜냐, 마음이 너무 불편하거든요.
진짜 눈물을 흘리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생각이 지금 드네요. 왜, 왜, <laughs> 왜 그러는 거죠?
다른 분이 오신 줄 알았어요.
아니, 저 진짜 저 지금 울 수도 있어요, 여러분.
어.
지금 아무도 반응을 안 해줘.
너무, 너무 낯설었어. 너무 낯설었어.
나 지금, 저 지금 당황했잖아요.
두 분의 팽팽한 기조의견 잘 들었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아니 근데 진짜 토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어나는 거예요, 갑자기? 무릎 왜 꿇어, 갑자기?
어렸을 때부터 귀엽게 자란 우리 아들, 딸들이 학교에서 그런 짓을 했다라고 하면은 너무 가슴이 아프지 않겠습니까? 갱생이 안 되는 애들이 많잖아요. 그럼 쌍놈 새끼죠. 그러면은 그 부모는 쌍놈이 되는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자세는 무릎을 꿇었는데요. 그거 치셔서.
가해자의 부모 입장에서는 해줄 수 있는 거라고는 피해 보상이나 사과를 드리는 것뿐 내 아들, 딸에 대한 뭔가 갱생이나 그런 것들은 힘들지 않을까.
어. 어. 막막하고.
나는 이 아이를 이렇게 키운 적이 없고 간접 경험이나 이런 걸 시킨 적이 없다라고 가정이 된다면 음, 내 애가
너무 부끄럽고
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교육을 어떻게 시켰으면 애가 이럴까라는 손가락질도 받을 거고 네. 무엇을 잘못했을까라면서 그런 자책감도 좀 들 것 같거든요. 어, 인생을 이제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없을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피해자 부모도 할 말이 너무 많죠.
아니, 어,
편하게 앉으세요.
아, 예.
사실 네.
쥐날 뻔했네.
내 자식이 더글로리처럼 당했다? 내가 아픈 것보다 훨씬 더 아픔이 큽니다. 부모님들도 함께 그 트라우마를 가져가야 돼요. 또 그런 피해를 당하지 않을지 전전긍긍해야 되고, 그런데 그냥 가해자분들은 그냥 사과하고 깽값 물어주고 그리고 학교 다니고.
이건 좀 어려운 문제죠.
어, 진짜 어려워요, 진짜.
또 이게 가해자 부모도 본인의 인생이 좀 부정된다.
맞아요. 그렇게 심각한 학교 폭력을 저질렀다고 하면은 그 꼬리표가 평생 이제 따라붙는 시대가 됐고.
말씀 잘해주셨어요. 그 꼬리표. 가해자 입장에서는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끌어안고 가는 거지만 피해자라는 그런 인식, 이제 사회적인 인식도 그렇고, 아, 제 학교폭력 당한 친구, 불쌍한 친구, 이걸 가져가는 거는 꼬리표처럼 똑같다는 거죠. 그거를 또 바라보는 부모의 심정은 얼마나 찢어져요. 거기에다가 피해를 당하면 사회에서 적응을 잘 못해요.
정신적인 피해 보상부터 시작을 해서 흉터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치료해야 되는 비용까지 해서 보상을 해야 된다는 입장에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걸 해도 모자란다. 서민적인 거나 전 중간층이라고 한다면 집이 전체가 흔들릴 수 있는.
집을 다 팔아서 이 말이 안 되잖아요. 다 해줄 순 없잖아요, 현실이. 근데 이 피해자 입장에서는 전 재산 다 줘도 싫어요.
이 돈을 받으면 용서해줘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기 때문에 거부하고 싶어요, 그냥.
두 분 다 지금 너무 열띤 토론을 해주셔서 이 말이 다 맞아.
어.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무조건 아바타예요.
아바타예요.
아바타, 아, 조금 진정성이 느껴졌어.
근데 절대 때리거나 괴롭히거나 하면 안 됩니다. 애들이 그냥 공부나 할 것이지. 애들이 그냥 공부나 할 것이지. 뭐 애를
내 말이 <laughs> 공부나 해라! 공부나 해라!
만약 내 자식이 인생을 걸고 복수를 하고 있다든지 당하고 있다든지 박연진처럼 도와줄 것인지 아니면 너희가 알아서 너 인생 살아라 할 것인지.
더 글로리는 드라마예요, 여러분.
어.
내 생기까지 등한시하면서 쫓아다닌다?
어.
정말 픽션이에요, 그냥.
어.
조력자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조력자가 있으려면 요즘에 인건비가 얼마나 비쌉니까?
그럼요.
네, 탐정 이런 거 궁금해가지고 얼마인지 찾아보니까
어떤 삶을 사신 거예요?
죄송한데 탐정을 왜?
인생을 다 갈아 넣는다는 거 너무나 좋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오히려 말리시겠다.
말리겠죠.
아. 근데 그래도 자식이 진짜 못 견뎌가지고 계속 하려고 해요, 복수를.
도와줄까? 도와줄까? 최대한 설득을 할 것 같아요. 우리 더 행복해지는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엄마가 많이 도와줄게.
어.
이렇게 해서.
근데 이 복수라는 뭔가 motivation, 이거 하나로 끝까지 살아갔단 말이에요.
어.
끝까지 가는 게 이기는 거다. 그래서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오.
예.
남준님은요, 당하고 있어요.
아, 박연진 부모.
그러, 그러니까 복수를 이렇게 당하면 가해자 측 부모는 계속 마음이 아픈 거예요.
태세 전환이 빠르시네요?
네. 너무 불리해, 너무 불리해.
그 어릴 때도 너무 죄송했고 그 인생이 완전 고꾸라졌어요. 그러니까 가해자 측 부모는 평생 시달리는 거예요. 그놈 하나 이렇게 잘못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거 토론하고 가서 딩크 선언할까 봐.
예. 예.
<laughs> 이제 걱정을 해가지고.
아, 예, 예. 아, 저희는 출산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 자식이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면 나는 이 자식을 과감히 버리겠다라고 해주셨잖아요.
네. 상놈의 새끼라 했잖아요.
도적을 팔 수만 있으면 파버리고 싶죠.
계속 왔다 갔다 하신 것 같아서 사실 잠깐 빠져나왔다 들어갔다 하시네.
괜찮, 괜찮으세요?
도와주면 안 돼요?
복수의 불똥이 나한테 튈 수도 있잖아요.
돈으로 보상해준다면서요. 돈으로 보상해준다면서요.
보상해주는데 복수까지 하면 그건 조금 좀 억울하지 않을까요? 도와주지 못할 것 같아요.
아, 도와주지 못하겠다.
제가 남은 게 없어요.
아, 결론은 도와줄 수 없다.
남아있는 게 없어요.
돈이 없다.
어...
저희가 굉장히 민감한 주제로 일곱 번째와 함께 해봤는데요. 피해자인 부모가 더 가슴이 아프다 대 가해자인 부모가 더 가슴이 아프다. 결론을 내주시면 됩니다. 써주시죠. 네. 다 쓰셨나요?
다 썼어요.
네.
네. 답판 들어주세요.
따단딴 따단딴.
어허. 저 인스타 아이디인가요, 세리 씨 혹시?
Follow me. 어, 아니 근데 신기한 게 F다 보니까 비슷하네요, 느낌이.
어. 어떤?
라임이 뭔가 가슴에 못 박히다. 마음이 더 아프다.
원래 저희가 비슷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런 거예요.
T였으면은 그거 알잖아요.
예.
정우님 어떻게 하는지. 일, 이, 삼, 사.
길긴 했어, 맞아.
그 죄송한데 정우님 보고 싶죠?
아, 아니요, 아니요.
말 그대로 진짜 모두가 아플 수밖에 없는 너무 힘든 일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어려운 토론 마치셨는데 네. 소감 어떠세요?
미워하는 마음이 가장 많이 아프더라고요. 저는 용서하는 마음도 키워야 되고 학교 폭력 근절돼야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중에 우리 자식이 정말 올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내가 정신을 단디 잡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오늘 남준 씨는 또 첫 출연인데 가해자 부모 아바타로 애를 쓰셨어요.
네. 네. 아, 이렇게 아바타의 또 입장에서 또 네. 말씀을 드렸지만 또 아이들은 그런 일이 있어도 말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른들의 관심이 조금 더 어, 있다면 학교폭력은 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학교폭력 피해자인지 아닌지도 중요하지만 가해자인지 아닌지도 좀 관심을 갖고 살피는 자세도 부모님들께 꼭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의견 자유롭게 댓글로 나눠주시길 바라겠고요. 팔 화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품격 아바타 토론쇼 아니 진짜!
근데